야, 네가 알던 국수가 아니야. 예, 예, 어, 네가 알던 국수가 아니야. 예, 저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면사무소의 주니 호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벌써 사 회를 맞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벌써부터 반응들이 뜨거운데요. 김PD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예, 방송 나가고 난 후로 길거리를 돌아다니기가. 아, 오늘도 어김없이 서울의 면집을 제가 아닌 우리의 멋진 김피디님께서 <laughs> 검색을 해가지고 예, 저한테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예? 오늘 얼마나 운치가 있습니까? 운치가 있습니다. 예. 비가 오는 날 맛있게 국수를 빠라삐리뽀 하면서. 근데 이제 걱정되는 게 지금 저기 안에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제 목소리 크다고 막 사람들 엄청 떠든다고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면집을 향해 가볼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여러분은 아름다운 동네 연남동의 포가? 포가 맞죠? 포가라는 음식점을 주니오와 함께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남동은 뭐 여러분도 뭐 자주 잘 아시죠? 연트럴파크로 유명하고요. 어, 여기는 특별하게 이제 계단이 올라가서 먹기 전에, 아이고 사장님 지금 지금 못 먹나요? 네. 아예 못 먹어요? 아, 재료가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네. 예, 오늘 저희가 비 오는 날에 비 오는 날과 걸맞게 아주 어울리는 음식 평양냉면집을 왔습니다. 예. 아, 이 집은 좀 독특한 게 있는데요. 연남동에 있지만 연남면옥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련남면옥이라고 하면서 예, 예, 좀 더 이북스러운 느낌을 자아냈고요. 맛있는 평양냉면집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시킨 거는 지금 고기국수, 평양냉면, 불고기 메밀국수, 메밀국 불고기인가? 아, 불고기 메밀면. <laughs>
어, 내가 인간 세계에 와 있으니 너무도 행복하고 즐겁구나.
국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예. 보기만 해도 벌써 푸짐한데요.
여기가 련남면옥의 평양냉면이 메인인 만큼 부터 먼저 먹어봐야죠. 예. 평양냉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북한 사람들 빙의를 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 내래고로 이거 고족이래. 이거 평양냉면 먹으러 왔는데 내 이거 고향 생각 나가지고 이거 어디 먹을 수 있겠소?
친애하고 경애하는 인민동지.
평양냉면의 포인트는 국물. 내 고족이래 이거. 아... 여기다가 조개 육수를 뿌려서 먹으면 좀 맛있다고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개 육수를 뿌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조개 육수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살아있는 조개가 보이실 텐데요. 조개 육수를 뿌린 평양냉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평양냉면의 담백한 맛이 특징이잖아요. 근데 조개 육수를 넣어서 먹으니까 좀 더 그 담백하고 그 감칠맛이 좀 더 살아서 살아서 이렇게 입안에서 좀 꿈틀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 혼자 먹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김피디님한테 한 입을 시식하도록 하게 해주셨습니다. 라운드 투! 고기 국수! 아, 이거는 조개 육수에 업진살과 목전지, 닭가슴살을 우려낸 메밀 오면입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이거 그거 같다. 그거 같아, 그거. 그 뭔지 알지, 그거. 뭐였더라? 그게 뭐지? 아, 잠깐만. 갈비탕, 뭐야, 갈비탕 같아, 갈비탕. 음. 와. 야, 이거 겨울에서 먹으면 맛있겠네. 우와, 뭐. 와, 대박. 야, 이 집은 제가 좋아하는 알비슈어의 노래가 나오고 있네요. 이거 노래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 여기 사장님이 음악을 되게 흑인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한 리뷰는 평양 냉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되게 푸짐한 느낌이다. 겨울에 련남면옥을 찾으시는 분들은 고기국수를 드셔보시면은 마음도 따뜻해지고 몸도 따뜻해지고 난 여자친구랑 같이 왔다. 밤까지 따뜻해지는. 이 안에 고기하고 닭가슴살이 너무나 풍족하고 푸짐하게 들어있어가지고 금방 배부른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련남면옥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건 역시 여기가 이제 평양 냉면집이 메인인데요. 북한에서는 들어볼 수 없는 이 알비슈어의 나이덴 데이라는 분께서 뭐 흑인 음악을 좋아하시나 봐요. 그런 것도 아주 음악 콘텐츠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야, 이거 냄새가. 어, 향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불고기 메밀면이라고 한다면 버무려 볶은 생불고기를 생고추냉이와 함께 라박하게 비벼 드시는 메밀면이라고 합니다. 어, 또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네요. 포니 피피엘의 이 노래가 나오면서 불고기 메밀면을 먹을 생각을 하니까 bouncing, bouncing, bouncing을 하면서 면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예. 포니 피피엘의 음악과 함께 여러분 불고기 메밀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불고기가 아주 그냥 지붕을 덮었네. 응? 여러분, 변, 변 비비는 소리, 면 비비는 소리 들립니까, 여러분? 아, 맛있겠다. 예, 보기만 해도 맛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다. 여러분, 먹기 전부터 맛있어요, 그냥. 예? 오, 쉣. 김PD, 이게 대박이다. 여러분, 원래 주인공이 언제 등장하죠? 주인공이 마지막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음식 먹는 순서를 잘 골랐어요. 불고기 메밀면이 주인공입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말하면은 여기가 평양냉면집인데 평양냉면을 드시러 오고 싶으신 분들이 이것만 또 시켜 먹으면 안 되잖아요. 평양냉면도 되게 맛있다는 거. 네. 면에 뿌려도 돼요? 집에 가져가고 싶어서. 포장할 필요가 없어요. 머리에 뿌려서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희 면사무소와 함께 함께 먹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과 이렇게 맛있게 면을 즐기고 먹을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저희는 뭐, 뭐 요리 평론가도 아니고 뭐 저희가 요리사도 아니고 서울에 얼마나 많은 면집들이 있을까 그런 궁금증에서 시작한 컨텐츠라는 거. 그래서 저는 뭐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제 배를 보여드릴게요. 배를.
아, 안 돼!
주변에 소중하고 아끼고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꼭 같이 삼삼오오 모여서 함께 오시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감사합니다. 면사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호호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날아가게 한답니다.